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이번 시간 어, 공개 신점 진행할 텐데요.
네.
어, 외국인이거든요.
외국인.
예, 외국인입니다. <laughs> 우선 정보부터 드리자면요.
네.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라고 하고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지금 대통령이시죠? 어.
예, 맞습니다.
아, 목이 탄다.
음,
아, 목이 타요. 아, 목이 너무 탑니다. 이 사람이 지금 안절부절 못하고 있어요. 어, 안절부절 못하고 있고, 음, 굉장히 이제 올 여름, 즉 이제 우리나라 기운, 제가 항상 뭔가를 보면 자연적인 게 먼저 보여요. 시기를 볼 때면 쑥을 기준으로 항상 보이더라고요. 쑥이 조금 땅에 붙어 있으면 그게 한 이, 삼월, 사월 이 정도인데, 어, 쑥이 이렇게 운망디, 부산 사투리이기는 한데 운망디라고 해서 웃순을 이제 딸 수 있는 때면 한 칠, 팔, 구월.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자연적인 부분으로 시기를 보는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라는 분, 어, 이분은 어, 그 쑥이 약간 중간치까지 왔을 때까지는 아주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건강도 그렇고 뭔가 되게 쇠하고 있고 말라가는 그런 형국으로 보여요.
음, 음,
그래서 그 아마 그때가 아마 한 육, 칠월 정도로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쑥이 한 요 정도, 요 정도 되면 한 육, 칠월?
음,
음, 유월, 칠월 정도? 어, 어, 유월, 칠월 정도로 돼서 이제 참 안 좋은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겪었다라고는 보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 아주 고심을 많이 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다가 좋은 인연들을 만난 것도 맞습니다.
음,
음. 구월 이후에는 어떤 방면에서 약간 자신감을 회복할 수도 있는 다양한 연줄들을 좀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런 연줄들로 인해서 본인이 이제까지 조금 상심하고 내려놨던 부분이 다시금 차고 올라가는 그런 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제까지 조금 형국이 많이 밀릴 수밖에 없었던 것도 본인의 운기가 되게 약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이에요.
음,
누군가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푸시도 주고 조언도 주고 충고도 주고 이렇게 했지만 본인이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라든지 뭔가 감당이 되지 않는 그런 깜냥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던 거예요.
음,
즉 본인의 그릇은 되게 공기 그릇 정도인데 사람들의 조언이라든지 이런 충언이라든지 이런 어, 이로운 점들은 이 공기 그릇을 훨씬 넘을 정도로 이제 어, 국수 사발, 국수 그릇에 담을 수 있을 만큼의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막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많이 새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이 사람의 건강적인 부분을 많이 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티는 안 내도 이 사람 많이 아팠을 겁니다. 어, 많이 아팠을 거고 그게 육, 칠월까지는 지속이 되어졌다가 지금에서야 그 형국이 조금은 잡아졌다라고는 지금 나오는데 어, 지금 완전히 안정적으로 잡힌 것은 아닙니다.
어,
왜냐, 이 사람과 지금 대립하고 있는 게 바로 러시아의 푸틴이죠.
음.
어, 근데 이분과의 기운이 아주 조금 맞는 부분도 있고 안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네, 맞아요.
즉 이 사람은요, 본인 스스로 뭔가 꿰차면서 뭔가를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질이 아니라 대립되어지는 어떠한 부분이 쇠할 때 그 상대의 기운이 쇠하면서 그 기운을 살짝살짝 운 좋게 차고 넘을 수 있는 그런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거는 모든 상황에서 이 사람이 살아왔던 십 대, 십 대의 시절부터 이제 포함한다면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 사람은 본인의 운이라든지 복이 그렇게 많은 사람은 아니에요. 즉 운 자체를 그렇게 좋게 타고난 사람은 아닐 수는 있어요.
음,
즉 운이라기보다는 어, 복이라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음,
운은 약간 공덕을 많이 좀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즉 약간 이 사람도 그렇지만 약간 조상의 공덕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들을 많이 타고났어요.
음,
지금 하고 보니까 러시아 푸틴 대통령도 약간의 조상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공덕을 많이 쌓, 쌓, 쌓아왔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는 지금 보여져요.
어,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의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조상의 공덕을 충분히 받고 있는 그런 운, 복은 있으나 본인의 이러한 어, 운기라든지 이러한 부분은 시절 인연을 제대로 좀 파악하지 못하는 무지함이 지금 결합되어져 있습니다. 즉 지혜로운 부분이 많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음,
이러한 운과 복과 마찬가지로 지혜를 함께 이제 병행해서 나아갈 수 있다면 이만큼 좋은 기운이 없습니다.
음,
근데 이 지혜가 부족한 것, 즉 시절 인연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이러한 무지함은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모든 사람들한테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음,
어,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좀 내가 앞을 조금이라도 더 내다볼 수 있는 이런 힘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은 더 약하기 때문에 운기를 확실하게 쓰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육, 칠월까지는 조금 안 좋았을 수는 있으나 어, 구월, 시월부터는 어떠한 외부적 요인으로 인해서 충분히 조금 앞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다. 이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자신감으로 인해서 좀 앞으로 나아가는데 중간에 좀 삐그덕거릴 수는 있습니다.
음,
어, 삐그덕거리는 거는 내가 어, 뭔가 내는 이 내가 갑작스럽게 습관화되어지지 않는 이 마음을 갑작스럽게 내게 된 것으로서 부작용이 살짝 생긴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점점 고착화시켜서 나아간다면 이 부분은 상당히 전쟁에도 유리한 부분을 이끌어 올 수도 있습니다. 음.
어, 이게 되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어, 전쟁이라는 것은 꼭 이 사람만의 문제로서 이렇게 해, 뭔가 해소되어지거나 뭔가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연이 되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어쩔 수 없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 부처님 제세 시에도 부처님께서 이제 어, 제세 시 당시에 어떠한 부분에서 이제 부족끼리 뭔가 전쟁 비슷하게 지금으로서는 전쟁이라고 말할 수 있었, 있는데 다툼이 이렇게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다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희생을 당했죠. 즉 죽임을 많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 인연에 대해서 한 제자가 부처님, 이러한 업은 어떠한 인연입니까? 구제가 안 됩니까? 이 부분을 피해갈 수 없는 겁니까? 라고 물으셨는데 부처님께서 이거는 어쩔, 어쩔 수 없다, 어찌할 수 없는 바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게 어, 그 구절이 기억납니다.
음,
그때 제가 열아홉 살 때 이거를 접했던 적이 있었는데 어, 지금에서의 생각이 나네요. 전쟁이라고 하니까. 음, 그래서 이 전쟁은 어쩔 수 없이 이 사람들의 동업이라든지 어떠한 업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나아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여기에서 발생되어지는 수많은 희생들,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기도 하죠.
음,
당연히 발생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근데 이거는 분명히 그 과거 전생의 어떠한 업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연들이 있었을 겁니다.
음,
굳이 그 과거 전생을 보려고 하면 되게 심도 깊게 지금 들어가줘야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지금 그 과거 전생을 지금 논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개개인의 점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필요에 의해서는 전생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의 전생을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업의 기운이 아주 탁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스스로가 가려버립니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 좋은 말을 해줄 수 있어도 그 말이 안 나간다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점사를 보거나 이럴 때에는 내 업을 닦고 오게 된다면 더 좋은 말들, 나한테 훨씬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말들을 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 같은 경우는 좀 운이 그래도 어, 쇠하기는 했던 때가 있으나 나름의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어, 구월, 시월 어느 정도 가닥을 잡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가닥이 아직까지도 잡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일월, 이월 조금 형국이 살짝 꺾일 수 있지만 어, 이 부분에서 좀 굴하지 않고 내 지금 초심이라든지 일상을 조금 더 여여하게 어, 가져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음.
음. <laughs> 네.
아, 지금 우크라이나가 어, 좀 너무 많은 인명피해를 입었잖아요.
아, 그렇죠.
어, 너무 뉴스 보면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맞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진짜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도 항상 기도를 하면서 이 전쟁이 얼른 끝나기만을 어, 항상 바라고 있습니다. 필연적인 의미에서 꼭 경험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꼭 경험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설령 경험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빠르게 이게 좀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나무아미타불 기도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